국정원장은 누가 했죠?
뭐 국정원장도 법률가가 해야 되고
박 전 원장은 법률가인가? 지금
다 법률가가 해야죠. 그러면 법률가가 아닌 사람은 시민권이 없죠.
그러니까
그러면
대한민국에서 가장 정보를 많이 갖고 있는 국정원은 그러면 뭐 법률가가 다 국정원장 했던 건가? 아니잖아요. 지금 자기도 국정원장 법률가 임명 안 하지 않았어?
법치주의 국가를 위해서 무조건 법률가가 대통령을 해야죠.
아, 하기야.
그러면.
아, 그 밑에 기획조정 역할은 검사한테 맡기더라.
그래서 이게 참 황당하다 이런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이 같은 면에 아마 법무부가 받던 인사검증 대통령실로 무게중심 옮길 듯 아마 이런 기사도 있을 텐데,
예, 예. 이것도 굉장히 흥미로운 부분이에요.
그렇죠. 이게 사실 그동안 민정수석을 없앴기 때문에, 그렇죠? 인사검증 관리단입니까? 법무부의 인사정보관리단, 이걸 법무부에 설치했던 거잖아요.
인사정보관리단. 네. 예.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이건 그러면 도대체?
예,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2022년 5월 윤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뒷조사 등의 잔재를 청산하겠다 이러면서 민정수석실 폐지했고요. 법무부는 한동훈 전 장관 취임 직후인 그해 6월 인사정보 한 달 뒤죠. 인사정보관리단 신설안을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민정수석실이 공직 후보자 인사검증을 총괄했는데 인사정보관리단이 1차 자료를 수집해 넘기면 공직기강 비서관실이 검토해 판단하는 시스템으로 개편이 된 겁니다. 근데 인사정보관리단에는 국무조정실, 국방부, 경찰청, 국정원 등에서 파견받은 인력과 검사 3명이 배치됐고 야당은 한 전 장관에게 막강한 권력을 맡긴 것이다 이렇게 비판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게 아마 아실 거예요. 정순신 변호사가 국가수사본부장 임명 하루 만에 아들 학폭 논란 벌어져가지고 물러나고, 그리고 여가부 장관 후보자가 주식 파킹 의혹으로 낙마하는 그 유명한 후보자 있잖아요.
대단한 분이 있습니다. 네.
인사청문회 그냥 패싱하고 자기 멋대로 나간 분이 있잖아.
네.
하여튼 그렇게 해가지고 부실 검증 얘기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마다 왜 그러면은 제대로 된 검증 안 하느냐 그랬더니 한동훈 전 장관이 객관적인 자료를 대통령실에 넘길 뿐 판단까지는 하지는 않습니다. 발을 쏙 빼는 발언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했는데 앞으로는 민정수석실이 신설된 데다가 2차 인사검증을 맡아왔던 대통령 공직기강 비서관실이 민정수석실로 이동하기 때문에 공직 후보자 인사검증에 대한 대통령실의 영향력이 더 강해질 것이란 관측이 나오는데, 이렇게 해버리면 법무부 밑에 인사정보 검증단을 둘 이유가 뭐가 있어?
그렇죠. 근데
그냥 민정수석실로 갖고 와버리면 되지.
그렇죠. 그런데 그러면은 또 앞에 해놓은 얘기가 앞뒤가 안 맞게 되는 거잖아요. 과거의 잔재를 청산하는 의미로 법무부에다가 인사정보관리단을 만들고 칸막이를 아주 강하게 만들어놨기 때문에 이게 절대로 과거와 같은 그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막 한동훈 장관이 그려놨었는데, 그러니까 이게 또 없애진 못하고 <laughs> <laughs> 인사정보관리단을.
네.
그러니 인사검증이 제대로 되는 겁니까? 뭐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게 도대체.
그래서 뭐 하면 인사정보관리단에서 그냥 기본적인 것만 해가지고 패싱하는 거야. 던져놓으면은 민정수석실에서 뭐 거기 특감반 운영할 수도 있고, 그건 사실 외부로 공개 거의 안 할 거란 말이에요. 이제 스물스물 아마 소식이 흘러나올 거야, 바깥으로.
그렇죠.
그러면 거기서 다 하면 그만이거든.
어차피 공직기강이나 이런 데서 감찰 다 한다고 했기 때문에 뭐 그래서
그리고 우리 그 어렸을 때 그거 알아요? 이렇게 앞통수 이렇게 탁 때리잖아요.
네.
뒤통수도 탁 때리잖아.
네.
앞 뒤통수 한꺼번에 타닥 이렇게 때리는 경우도 있잖아.
그런 일을 많이 하셨나요?
<laughs> 아니, 그렇게 안 했어? 이렇게 타탁 장난으로.
당하셨나요? 하셨나요? 네.
아, 뭐 많이 당하고 있어요, 요즘에.
네. 아.
앞 뒤통수를 동시에 타닥 이렇게 맞는 걸. 갑자기 그 생각이 드네요.
저도 많이, 네.
안 맞아봤어요?
아, 늘 맞고 있죠. 네.
때린 거 아니야 혹시? 학폭 아니야?
아닙니다. 네. 저는 늘 맞기만 하고, 네. 맞아도 한마디도 못하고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아닌데 무슨 얘기야. 엔진 크기가 다른데.
<laughs>
내가 맞으면 또 몰라도.
덤프트럭이 아무리 커도, 네. 공사판 가면, 네. 야, 너 이렇게 불립니다. <laughs> 그래서 동아일보를 넘기면 앞으로 민정수석이 어떻게 되냐. 사면 보여주세요. 그러면 민정수석은 뭐냐 그러면 왕수석이에요, 왕수석.
그렇지. 저렇게 100명까지 막 조직이 늘어나고 커지는데 모든 정보 막 다 휘두르고 있는데.
그렇죠. 왕수석 떠오르는 김주현, 검찰 인사 수사 조율 요직 거쳐. 이게 무슨 얘기냐. 그러지 않아도 앞에 쭉 말씀드린 요 내용 보면은 야, 그럼 민정수석이 존재감이 엄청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 건데 김주현 전 차관의 이력을 봐도 거기에 딱 맞더라.
그렇죠. 거기. 네.
이런 얘기예요, 이게.
그러니까 왜 왕수석이라고 불리는지 기사에 이렇게 나와요. 집권 3년차를 앞두고 사정정보, 민심, 검찰 인사, 공직인사, 세평검증 등 막강한 권한을 손에 쥔 민정수석실이 부활하니까 명실상부한 왕수석으로 자리매김할 할 수도 있다라는 관측이 나온다 이렇게 전하면서요. 그러니까 김주현 신임 민정수석은 검찰 내 대표적 기획통으로 법무부 검찰국장과 차관, 대검 차장검사 등 핵심 요직을 두루 거쳤다. 청와대와 대검의 소통 채널인 법무부 검찰국장 근무 경험을 갖춰 이 법무부 검찰국장이 사실상 이 법무부 이름을 빌린 검찰 인사하고 다 이 청와대 대통령실하고 연결하는 고리 역할을 하는 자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것도 했다는 거예요. 검찰 인사, 수사기관 보고 및 조율을 직접 해보고 받아보고 중간에서 조율하기도 했다. 검찰 조직에 대한 이해와 장악력이 그만큼 크다는 얘기다. 더군다나 이원석 검찰총장, 그러니까 사법연수원 27기인데 사법연수원 9기 선배다. 그러니까 18기죠. 한 법조인은 김수석에 대해서 기존 관례가 아니라 사안을 원점에서 생각하고 근거 법령이 뭔지 또 이를 어떻게 검토해 나갈지에 대해 배울 점이 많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윤 대통령하고 인연은 좀 별로 또 없다 그러네요.
그렇죠. 직연에 대해서 좀 동아일보가 써놨는데 사실 쭉 읽다 보면은 직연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없는 것에 가까운 것 같고 그 대구의 뭐 초임 검사 때 뭐 옆에 있었고 이런 정도지 사실 직연은 거의 없는 것 같고 오히려
네. 응. 아, 그렇죠. 윤 대통령보다 기수가 지금 5기수가 위잖아요.
그렇죠. 근데 나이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그렇죠.
나이는 윤 대통령이 더 많을 거야. 구수했으니까.
구수해가지고 이게 기수가 그렇게 된 거니까
딱 가면은 아이 짜식아 지금 똑바로 수사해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야, 짜,
선배님 좀 예?
좀, 에?
<laughs> 선배님 수사를 이렇게 하셔가지고 예?
좀 잘하자고요 이렇게 얘기하는 그럼 불편한 관계인데?
범인 잡겠습니까? 예? <laughs>
그러면 불편했을 텐데.
근데 여기 이 기사에 주목이 되는 게 김주현 수석은 송경호 서울중앙지검장과도 근무연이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이에요.
예?
그러니까 김 수석이 2001년부터 2002년까지 안동지청장일 당시에 송 지검장은 안동지청 평검사로 근무했다. 그러니까 지청장일 때 송경호 검사는 평검사였던 거예요. 이후 송 지검장은 김 수석이 법무부 검찰과장일 때 바로 옆 부서인 형사기획과 검사로 일했고 김 수석이 서울중앙지검 3차장 검사일 당시 특별수사 1부 검사로 배치되며 특별수사에 본격적으로 입문했다.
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훨씬 더 송경호 서울중앙지검장하고 인연이 많네.
그렇죠. 그리고 바로 직속 선배이거나 직속까지는 아니어도 관리하는 밑에 있던 검사 중에 하나였던 거죠.
그치. 그치.
그래서 민정수석 인사가 김건희 여사 관련 수사를 총지휘하는 송지검장을 염두에 둔 포석이 아니냐는 분석도 나온다. 그리고 여권 관계자가 이렇게 얘기했대요. 법무부 장관이 제청하는 검찰 인사에도 김수석이 당연히 조언을 하게 될 것이다. 검찰 인사의 김수석의 영향력이 일정 부분 작용할 것으로 보이는 대목이다. 이렇게 돼 있고 검사장 출신 변호사가 뭐 스타일상 검찰 인사 문제에 휘둘리지 않고 원칙적으로 송경호 지검장이 사건을 처리할 것이다.
예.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는데 이 말을 그대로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면 충돌은 예정돼 있다.
예.
이렇게 봐야 되는 거죠. 만약에 이 말이 맞다 그러면.
어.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신임 민정수석은 결국 윤 대통령의 눈과 귀로 기능하며 3기 대통령실 체제의 핵심으로 부상할 것으로 관측이 되는데 그런데 앞서 이 김대기 이관섭 체제에서는 국정기획수석이 왕수석이었는데 이게 없어졌습니다.
음.
국정기획수석이.
음.
그러면서 정무수석실이 지금 선임수석실로 돼 있거든요.
네.
그러면 민정수석실 권한이 이렇게 커졌으면 여권 관계자가 이렇게 얘기한대요. 정무 라인과 민정수석 라인의 관계나 우위가 어떻게 정리될지도 지켜볼 문제다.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